2009년 6월 16일 오전 6시 45분경 아일랜드의 로스즈 포인트 해변이라는 곳에서 아서 킨셀라라는 남성이 아들 브라이언과 함께 철인 3종 경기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습 중에 이 부자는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바로 해변에 나체로 누워 사망한 남자를 발견한 것입니다. 당시 이 남자는 물에 빠져 사망한 듯 했는데 왜소한 체구, 짧은 회색 머리를 하였으며 추정 연령대는 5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으로 보였습니다. 죽은 남자를 본 증인들의 말에 따르면 첫눈에 보기에 독일 사람처럼 보였다고 하는데요. 옷차림은 깔끔했고 얼굴도 단정했다고 하죠. 하지만 현장에는 이 독일계 남자의 신원을 알만한 신분증 같은 것이 발견되지 않았고 곧바로 경찰은 신원을 수배했는데요. 그리고 어느 날 남자의 신원을 확인해줄 결정적인 증언이 나타납니다. 증언을 한 사람은 시신이 발견된 로스즈 포인트 해변 근교에 있는 슬라이고 시티 호텔에서 근무하는 직원이었는데요. 직원은 죽은 남자가 그 호텔에서 투숙했던 오스트리아 투숙객 피터 버그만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을 오스트리아인 피터 버그만으로 결론을 내리고 손쉽게 이 사건은 해결되는 듯 보였죠. 그러나 경찰이 오스트리아인 피터 버그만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하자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데요. 오스트리아의 피터 버그만이라는 이름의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일랜드에 입국한 외국인의 기록도 찾아봤지만 피티 버그만이라는 이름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 피터 버그만이라는 남자가 당시 호텔에 왔을 때 체크인 서류에 작성했었던 오스트리아의 집 주소도 확인해봤지만 그곳은 집이 아닌 텅 빈 공터로 확인됐고요. 즉 아일랜드에 입국하지도 않은 사람이 버젓이 며칠 동안 아일랜드의 호텔을 이용한 뒤 해변가에서 죽었다는 뜻인데 이 남성의 이름 또한 피터 버그만이 아니다라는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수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에 경찰은 이 남성의 정확한 신원을 파악하는 데 주력하게 됐는데 확인 결과 이 남자가 슬라이고에 도착한 때는 사망하기 나흘 전인 6월 12일이었습니다. 6월 12일 오후 2시 반에서 4시 사이에 피터 버그만은 아일랜드의 한 버스 정류장에서 슬라이고 역으로 가는 버스에 탑승해 검정색 숄더 백과 여행 가방을 함께 싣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슬라이고 역에 도착한 때는 저녁 6시 28분. 뒤이어 피터 버그만은 택시를 잡아 슬라이고 시티 호텔로 향했습니다. 슬라이고 시티 호텔에서 피터 버그만이라는 가명으로 체크인을 하고 주소를 오스트리아에 있는 어딘가라고 거짓으로 적었는데요. 그리고 다음 날인 6월 13일 피터 버그만이 오전 10시 49분에 우체국으로 가는 모습과 82센트짜리 우표 8장, 그리고 항공우편을 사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이러한 점으로 볼 때 피터 버그만이 마지막으로 연인에게 편지를 보냈거나 혹은 자기 물건을 보내려 한 것으로 보이는데 누구에게 우편을 보냈는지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죠. 택시기사의 진술에 따르면 피터 버그만은 택시기사에게 수영하기 좋은 조용한 해변이 있으면 거기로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기사는 로스즈 포인트 해변을 추천했고 그곳으로 피터 버그만을 데려다 줬다고 하죠.
그리고 다음 날인 6월 15일 오후 1시 6분 피터 버그만은 슬라이고 시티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방 열쇠를 반납했습니다. 이어서 검정 숄더백과 보라색 비닐봉투, 검은색 여행가방을 들고 떠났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석연치 않은 의문이 있습니다. 피터가 처음 슬라이고에 도착했을 때에도 검은색 여행 가방이 있긴 했지만 다른 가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체크인할 때 있던 검은색 여행 가방 A가 어느 사이엔가 바뀌어 체크아웃할 때에는 검은색 여행 가방 B 되어 있는 겁니다. 다른 가방으로 바뀐 거죠. 체크아웃을 한 후 피터 버그만은 퀘이사이드라는 곳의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갔고 퀘이사이드 쇼핑센터에 멈춰서 출입구에서 몇 분 동안 누군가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1시 16분에 퀘이사이드 쇼핑센터를 떠나 근처의 버스 정류장 방향으로 걸어갔다고 하는데요. 1시 38분에 도착한 버스 정류장에서 햄과 치즈가 든 샌드위치와 카푸치노 한 잔을 사 먹었고 피터는 그 음식을 먹는 동안 주머니에 있던 종이 몇 장을 꺼내 읽었습니다. 다 읽은 뒤 피티 버그만은 그 종이를 반으로 찢어 쓰레기통에 버렸는데요. 그리고는 오후 2시 20분에 로스즈 포인트 행버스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6월 16일 피터 버그만이라 불리는 이 의문의 남성은 로스즈 포인트 해변에서 나체 시신으로 발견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 외에는 별 다른 정보가 없는데요. 사건을 수사하던 아일랜드 경찰에겐 또 한 가지 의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피터 버그만이 들고 온 보라색 비닐봉투였죠. 피터가 슬라이고 시티 호텔에 머무는 동안 촬영된 CCTV에는 도구나 소지품으로 가득 찬 보라색 비닐봉투를 들고 떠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그런데 시신 곁에서 발견된 유품들에는 그 보라색 비닐봉투가 사라지고 없었어요. 피터는 행동이 매우 철저하고 꼼꼼한 편이었기 때문에 피터가 숨긴 개인 소지품을 찾아낸다면 정체를 알아낼 수 있으리라고 판단한 아일랜드 경찰은 이 봉투를 찾으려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아일랜드 경찰은 5개월 동안 실낱 같은 희망으로 유럽 전역에 이 알 수 없는 남성의 사진을 배포했습니다. 혹시 가족이나 아는 사람이라면 당장 연락을 달라. 하지만 이 남성의 정체를 아는 사람은 어디에서도 나타나지 않았죠. 그렇게 결국 피터 버그만의 진짜 신원을 밝혀내는데 실패했고 이 의문의 남자는 끝내 자기가 죽은 슬라이고에 쓸쓸하게 홀로 묻히게 됐습니다. 피터 버그만이란 가명으로 아일랜드에 나타난 이 남자의 진짜 신원은 끝내 밝혀지지 않은 채 미제 사건이 되었죠. 이름과 국적 모든 것이 의문투성이인 한 남성의 죽음. 도대체 이 남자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마지막 확인 후 찢어버렸던 쪽지에는 과연 뭐라고 적혀있던 것일까요?